한 20대 사회초년생 김씨는 당근마켓에 올라온 원룸 매물을 보고 가계약금 200만원을 사기꾼 A씨에게 송금했습니다. 해당 원룸은 보증금과 월세가 주변 시세보다 훨씬 저렴했다고 합니다. 약간의 의심이 들긴 했지만 A씨는 자신을 공인중개사라고 소개하면서 부동산 명함과 집주인 명의 등기부 등본을 보냈고 그것을 보고 안심했다고 합니다. 사기꾼에게 심지어 비밀번호도 받아서 실제로 집까지 보고 왔습니다. 자, 그래서 더 이상의 의심 없이 가계약금 200만 원을 사기꾼 A에게 보낸 것입니다. 그런데 막상 계약 당일 사기꾼은 연락이 끊기고 사라져 버렸습니다. 과연 어떻게 된 일일까요? 김씨가 받은 부동산 명함은 가짜였습니다. 물론 김씨가 받은 등기부 등본도 위조된 것이었어요. 그럼 집 비밀번호는 어떻게 알았을까요? 사기꾼이 사전에 집주인에게 접근해서 고객이 집을 보고 싶어 한다고 하며 가짜 명함을 제시하고 비밀번호를 알아낸 것이죠.